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2025년도 4월 23일 수요일 현재 시간 오전 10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말잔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해당 말잔치로 인해서 증시의 변동성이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괜찮은 흐름이냐 라고 물어보시면 전혀 그래 보이지 않고요. 상승을 해서 반갑지도 않고 하락을 했다고 해서 역시 반갑지도 않습니다. 상방 하락 모두 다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상태이고요. 특히나 계속해서 말로 인한 주가 변동성을 이끌어내고 있다 보니까 그런 움직임들에 있어서 향후 주가의 결말이 어느 정도 또 보이거든요. 이게 경험적으로 이러한 상황들이 생겼을 때 그 결과, 뭐 아주 단적인 예를 보자면 급등주들 있죠. 급등주들 보면 뭐 일반 대형주 급등하는 거 말고 중소형주가 급등을 할 때 막 재료를 내보내잖아요. 막 재료를 내죠. 그래서 뭐 뉴스가 나와요. 갑자기 뭐 기술을 발표했다, 어디랑 계약을 했다, 뭐를 했다, 전환사채를 찍었다, 투자금이 들어왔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일순간 되면 그 전환사채 들어온 건 취소가 되고 계약은 무효가 되고 주가는 안 봐도 드라마가 되는 그런 상황들 기억하시죠? 사실 지금 뉘앙스가 다 그렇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도 계속해서 말을 해주는 부분들이 한 나라의 대통령 정도를 넘는 전 세계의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미국의 대통령의 말이 너무 가볍다, 이런 얘기들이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밤에 어땠는지 같이 보시면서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새벽에 마감했던 다우지수는요, 전장 대비해서 1016포인트, 포인트 수가 기가 막히네요. 1016포인트가 상승한 2.66%, 그래서 39,186포인트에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일단 주가의 상승폭만 놓고 보면 괜찮아 보이죠. 근데 전날 빠졌던 주가가 있잖아요. 전날 빠졌던 주가가 있는데 전날 빠졌던 주가를 고스란히 되돌리는 정도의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전거래일에 971포인트를 뺐고 그냥 그대로 회복을 하는 그런 기조를 보여줬습니다.
이게 왜 그랬느냐라고 보면, 일단 첫 번째로는 내용이 워낙 많아가지고 기사를 순서대로 보셔야 되는데, 일단 오늘 아침에 나왔던 얘기는 참 이걸 제가 보면서 웃었는데, 파월 의장 해임할 생각이 없다. 다만 금리 인하 적극적으로 나서주길 바란다 내용이 있었고, 그 다음에 중국과 우리가 아주 잘 되고 있다. 아주 잘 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이 관세율이 조정이 될 거다. 재무장관까지 나와서 썰을 풀었습니다. 그 부분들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빌미로 작용이 됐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실적이 깨졌어요. 네, 테슬라는 실적이 깨졌는데 사실 뭐 실적을 예상했죠. 실적이 예상이 됐고 71%가 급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실적이 완전히 무너졌는데, 하지만 일론 머스크가 5월 달에 나는 이젠 테슬라에 집중하겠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또 테슬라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테슬라의 주가의 움직임이 아주 강하네요. 9.49%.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실적이 이 정도 깨지면 주가가 밀리기가 일반적인데 그러한 부분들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으로 이 특히나 일론 머스크를 해임할 생각이 없다, 이 한방의 발언이 주가를 폭등시켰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가부터 아주 강한 갭상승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주가가 상단에 아주 강하게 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주가나 기업의 주가의 가치가 좋아져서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하면 사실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가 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주가의 움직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전해 보이잖아요. 건전해 보이기 때문에 야, 이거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게 통상적이긴 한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그러한 상황이 아니고 그냥 현물도 아니고 그냥 말로 주가를 띄워가지고 벙 띄워서 갭으로 날려서 주가의 표면적인 데이터 수치만 좋아지게 보이는 현상을 만들어주고 있다 보니까 이게 과연 좋냐라고 물어보면 좋다라고 말을 못한다는 거죠. 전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라는 게 방법이 있잖아요. 주가라는 게 올라오는 방법론이 있는데, 지금 같은 방법론의 형태는 사실 굉장히 약해질 수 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취약해요. 이 주가 올라왔는데 찬물 깨겠냐 하실 수가 있겠지만 팩트는 팩트니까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톡하고 멘트 하나만 잘못 나오면 시장 그대로 또 내려 꽂아버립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체력적으로 빈약을 해요. 빈약. 그러니까 그게 지금 시장의 큰 부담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안전자산들 형태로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금 가격이 좀 다시 쳐졌죠. 다시 쳐졌죠. 제가 금 가격에도 최근에 며칠 동안 계속 드렸는데 이 역시 이거 마찬가지로 트럼프가 그런 말을 하다 보니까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생각, 더 이상 이제 회피하는 부분이 없다 하니까 맹목적으로 사던 금 가격에서도 브레이킹 타임이 걸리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지금은 구조적으로 놓고 볼 때 금 가격에 대한 움직임이 시장 전체를 얘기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안전자산만을 선호하는 그런 구조는 아니구나 라는 것을 반증해주고 있다라고 우리는 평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은 오히려 쉬워요. 예, 오늘 장은 오히려 쉽다. 이런 장은 너무너무 쉬울 수밖에 없는 게 과이격이 돼버렸습니다. 어제 저녁에 반등도 잘 했거든요. 어제 저녁에 반등도 잘 했고 반등을 하면서 중간에 쉬어가는 과정들도 잘 했고 나쁘지가 않은데 갭을 너무 크게 벌리는 바람에 과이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과이격에 대한 조정장치는 한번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상대적으로는 쉬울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대신해서 이제 중국과의 문제인데 중국이 사실 지금 좀 조용할 편이거든 하거든요. 근데 중국도 조용하진 않아요. 네. 근데 중국한테 계속 저기 누구냐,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손을 내미는 모습이긴 한데 중국도 화웨이를 통해서 이 칩을 내놓기 시작했어요. 화웨이를 통해서 이 인공지능 칩을 대체할 제품들을 지금 커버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국 형태로 돌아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중국은 지금 관세에 대해서 쉽게 언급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미국보다 중국이 조금 더 편안한 입장이 돼버렸죠. 왜냐하면 미국은 내질러 놨으니 결과를 봐야 되고 중국은 방어를 해야 될 입장인데 원래 공격수가 좀 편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상황은 수비수가 좀 더 편한 상태가 되고 있는 거죠. 거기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에서 이제 또 멘트가 왜 또 믹싱이 되냐면 트럼프, 중국 협상 안 하면 우리가 숫자를 결정해. 그러니까 너희들과 숫자 결정은 할 수가 없고 내가 결정해서 내려줄 테니까 그럼 네가 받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방금 앞에서도 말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과 우리 협상 테이블이 잘 되고 있어라고 하는데 이 협상 테이블이 실제로 실체가 없어요. 이 데스크가 실체가 없는데 여기다 대놓고 대뜸 야 니네 지금 협상 안 할 거야? 그럼 숫자 우리가 결정해. 이러면 또 똑같은 상황이 되거든요. 결국은 본질적인 개선, 본질적인 정리, 이러한 과정들이 현재는 없는 상태라고 보는 게 좀 더 정확한 사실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좀 더 까다로운 상태의 주가 움직임들이 연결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되어집니다. 오늘장의 대응 전략이 이제 중요하겠는데, 이제 오늘장은 방금 말씀드렸처럼 가격을 좀 조정하는 전략을 보셔야 될 것 같고, 대신 지금 주가가 다우지수의 일봉을 보시면 바닥 형성을 좀 하고 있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 정도가 오면, 그러니까 다우지수로 한 4만 정도가 오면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뭐 의도적으로 악셀레이터를 밟는 느낌은 아닌데 여하튼 4만 선이 되면 발언의 수위가 좀 센 편이에요. 그리고 38,000 언더가 되면 굉장히 조금 조심하는 눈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위대들도 많아지기 시작하고, 뭐 트럼프에 대한 악성, 뭐라고 할까, 루머는 아니고 악성 팬들도 많아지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도 시장을 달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체가 없지만 그런 자리들에서 립 서비스를 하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가는 추세가 뭐 1000포인트, 900포인트가 움직여서 굉장히 변동성이 큰 것처럼 보여지긴 하지만 실제로는 박스권이라고 보는 것이 좀 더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박스권 장세에서의 구도이고, 이 박스권 장세에서 구도를 계속 형성하면서 아마 중국과의 협의에 조금 더 골똘히 집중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지네요. 매매하기가 좋냐라고 물어보면 네, 매매하기는 나쁘지 않아요. 변동성이 없어서 힘들지 변동성이 많은 게 매매하기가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래서 매매하기는 오히려 환경적으로 괜찮긴 합니다만, 이 당장 눈에 보이는 뉴스를 가지고 이게 좋다 나쁘다 이렇게 단언해서 평가하는 거는 좋지 못하다. 왜냐? 그 부분은 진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장 대응 잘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시장이 아주 어렵지는 않지만 멘트가 너무 자주 바뀌다 보니까 시장의 변화가 무쌍한 것 같습니다. 그 변화를 잘 넘어가셔서 좋은 대응하셔가지고 수익들 잘 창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도 오늘은 일찍이 매매를 할 예정입니다. 매매 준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